논란부터 시작해 저조한 시청률과 갖가지 조작 논란으로 얼룩진 하트시그널 포가 끝났다. 최근 애프터시그널이라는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방영 중이지만 여전히 관심을 끌진 못하고 있다. 리얼 연애 프로그램의 대명사이자 최고의 히트작이었던 하트시그널 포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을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가장 큰 문제는 무리한 지영 몰아주기, 편집의 역대급 어장관리가 가장 큰 문제다. 하트시그널 시즌포에서 일편단심 김지영을 바라보던 한겨레가 최종 선택을 받았다. 지영의 대반전 선택에 온라인 게시판이 난리가 났다. 비난 여론의 핵심은 기존 하트시그널의 최고 재미인 간지러운 설레임이 사라지고 억지 편집의 몰표녀의 어장관리만 잔뜩 봤다는 주장이다. 즉 첫 회부터 청춘만화급 미모로 시선을 모은 출연자 김지영을 둘러싼 엇갈린 시청자 찬반 여론이 무섭게 들끓고 있다. 이중 비호감 여론은 하트시그널의 초반 엇갈리는 남녀 출연자의 설레는 밀고 당기기가 이어지다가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슬슬 마음을 정리해가고 그 속에서 벌어지는 오해나 엇갈리는 갈등 등이 매력 포인트였는데 이번 시즌포는 일방적 김지영 몰아주기 편집이었다는 주장이다. 이 가운데 정작 신민규의 감정선은 있는 대로 왜곡되면서 당초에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의 빌런 또는 우유부단한 꽃미남으로 묘사가 됐다는 지적이다. 이번 시즌에서 세 명의 남자에게 줄기차게 관심을 받아온 김지영은 신민규를 계속 쳐다보면서도 지원결의 후신과도 적당히 알듯 말듯 가능성을 열어두는 듯한 만남을 이어갔다. 물론 시청률을 의식한 악마의 편집 탓일 수도 있으나 결과적으로 지영은 이번 시즌 최고의 어장관리녀라는 오해 또는 악평을 받게 됐다. 무엇보다 이 과정에서 최종으로 서로를 선택한 이수와 민규의 감정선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 점도 시청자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대목이다. 마지막 선택을 앞두고 이수가 자신에게 설렜던 순간을 묻자 민규가 고작 예를 든 게 후진할 때라고 말한 것도 둘 사이 설레는 모먼트에 대한 배려 없는 편집 아닌가라는 지적도 나온다. 이수와 민규 간 서로 감정의 교감이 지나치게 생략되면서 갑툭튀 러브 모드로 다가온다는 이야기다. 이수는 갑자기 급발진녀가 된 듯하다. 민규는 어느 순간 이수로 정했고 보아하니 마음이 별로 변화도 없었던 듯한데 편집 때문인가. 선택의 개연성이 가장 떨어져 보이는 인물이 됐다는 평 등이 줄을 이었다. 마지막 시그널 하우스에서 서로 정리의 시간을 가진 출연자들은 드디어 최종 선택의 시간을 맞이했다. 출연자들이 최종 선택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면 마지막 인사를 해야 했다. 반대로 자신이 선택한 사람이면 바로 만나러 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다. 먼저 유지원은 예상대로 이유를 댈 이유가 없을 정도로 좋아한다며 지영을 선택했다. 그러나 지영은 고맙다며 미안해하는 가운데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말했다. 이어 주민은 이미 겨레의 마음이 지영에게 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난 후회하지 않는다. 오빠도 오빠를 위한 선택을 해라며 마음을 전했다. 유이수도 오빠 같은 사람 만나 좋았다며 고백하며 민규를 택했고 한겨레도 예상대로 김지영을 선택. 한겨레는 모든 순간을 돌이켜봐도 내 마음이 가장 향한 건 지영이 너다며 고백했다. 이어 김지민도 예상대로 이후신을 선택했으나 후신의 마음은 흔들림이 없었다. 후신은 내가 진심으로 고맙다며 지영에게 고백했고 지영은 내가 받은 게 더 많다고 고마워했다.
결국 남은 두 사람은 신민규와 김지영. 그간 시그널 하우스에서 가장 알 수 없는 속내로 여러 대를 태웠던 신민규는 이희수를 선택하며 최종 커플이 됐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지영의 최종 선택이 공개됐는데 뜻밖의 지영의 선택은 바로 한결애였다. 바로 지난 회에서야 한결애의 흔들리는 마음을 털어놨던 지영은 이날 반전 선택을 했고, 결애는 지영을 와락 껴안으며 기분 너무 좋다, 이제 시작이다며 환하게 웃었다.